그럼 이제 이 부 라라랜드 특집을, 특집의 막을 열어보겠습니다. 영화의 제목 라라랜드는 꿈의 도시 로스앤젤레스의 별명이자 동시에 꿈과 현실 사이에 붕 떠있는 비현실적인 상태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영화는 바로 그곳에서 자신의 꿈을 위해 모든 것을 건 사람들의 열정과 사랑을 아름다운 음악으로 그려냈습니다. 오늘 이 부 첫 무대는 꿈을 노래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의미를 담아 가장 순수하고 강력한 악기인 목소리로 채워보고자 합니다. 이탈리아 파르마 국립음악원을 수석 졸업하고 유럽과 한국을 오가며 깊이 있는 해석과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감동을 전해주시는 소프라노 한마루님을 모셨는데요. 오늘 한마루님께서, 오늘 한마루님께서는 라라랜드 주인공 미아와 세바스찬의 마음을 대변하듯 꿈의 단계에 따라 세 곡을 들려주실 겁니다. 먼저 이수인 작곡의 별에서는 아직 멀리서 반짝이는 별빛 같은 막연하지만 아름다운 꿈의 시작을 노래할 거고요. 두 번째 윤동주의 별 헤는 밤에서는 삶을 향한 결심과 진지한 다짐을 담아낼 것이고, 마지막으로 영화 라라랜드 중 The Fools Who Dream에서는 꿈꾸는 사람들의 용기와 열정을 찬란히 드러냅니다. 세 곡이 이어지는 여정에 따라가며 감상해 주신다면 오늘 무대가 더욱 특별한 울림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그럼 소프라노 한마루님을 무대로 모셔보겠습니다.
바람이 손을 더하여 늘 앞에 나섰더니 서산 머리에 하늘은 구름을 벗어나고 산뜻한 주상을 다리 별 한 개 나오더라. 달은 넘어가고 별만 서로 반짝인다. 저 별은 네 별이며 내 별도 아닐게요. 작은 고요서서 별을 헤어보노라. 바람이 손을 더하여 들 앞에 나섰더니 서사한 머리에 하늘은 구름을 벗어나고 산뜻한 저 사흘달이 별 함께 나오더라. 달은 넘어가고 별만 서로 반짝인다. 저 별은 귀별이며 내 별도 내게요. 잠자고 올라서서 별을 헤어보노라.